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아흔다섯 번째 이야기. 산악훈련장에서 십일. 훈련과 교육 두 번째. 앞서 몇 차례 말한 것처럼 우리들이 야전에서 일요일을 맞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평소 우리들의 훈련 일정이 일주일이 넘기는 경우가 많지 않고 거의가 주초에 시작되고 주말이면 끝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육격에서부터 산악훈련으로 이어지는 훈련 일정은 삼 주간 계속되기 때문에 이때에는 야전에서 최소 두 번 이상 주말과 일요일을 맞게 됩니다. 자대를 떠나 외지에서 이렇듯 장기간 주둔하게 되면 저와 같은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에 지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야전에서도 신우들끼리 모여서 간단하게나마 예배를 드리려고 애썼지요. 천구백팔십일 년에 가장 장기간 자대를 떠나 생활한 것은 국군의 날 행사로 인해 한 달 넘게 성남 항공대에서 생활한 것이었습니다. 이때에는 특전연대 군목과 우리 연대 군목이 와서 예배를 드렸고 그 나머지 주일에는 대대 군종병의 인도로 예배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번 천구백팔십이 년 산악훈련장에서도 한 차례 종교행사를 가졌습니다. 육격장에서 산악훈련장으로 이동한 다음 날인 오월 삼십일은 이동에 따른 정비일로 냇가에 가서 목욕과 세탁 등을 하느라 분주하여 예배를 드릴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유월 육일에는 대대 신우들이 함께 모여 대대군종의 인도로 간단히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유월 육일 일요일, 대대군종이 각 중대 씨피에 연락을 해서 신우들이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했고 주번하사의 전달에 의해 우리 중대에서도 중대군종인 나를 비롯하여 몇 명의 신우들이 모였습니다. 이날도 다른 병력들은 모포를 세탁하기 위해 오전 열 시쯤 모포를 들고 냇가로 나갔습니다. 그러나 나와 다른 신우들은 대대본부로 가서 다른 중대 신우들과 대대군종의 집내로 야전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평소 자대에서처럼 많은 신우들이 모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십여 명이 모여 진지하고 거룩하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천연의 자연 속에서 드리는 야외 예배는 평소 느끼지 못했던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예배를 드리고 냇가로 뒤따라가서 다른 중대원들과 함께 모포 세탁과 목욕을 하며 지난 육격 기간 동안 쩔어붙은 묵은 때를 벗겼습니다.
육격훈련 동안 비가 자주 내렸던 날씨가 유월에 접어들면서 맑은 날이 계속되었습니다. 모포를 세탁해서 주변 나무에 줄을 매고 널었는데 오후가 되자 금세 다 말랐습니다. 그동안 습한 날씨로 모포가 퀴퀴했는데 오늘 밤부터는 쾌적한 잠자리가 될 것 같았습니다. 유월 칠일 월요일에는 사단에서 교육감찰이 나온다는 소식에 그동안 하던 태권도를 잠시 접고 정상 교육으로 복귀했습니다. 오전에는 방어이론을 교육하고 오후에는 야전 축성 실습으로 수경지 주변의 교통호와 기관총자를 보수 구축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당시 양구 주변 산악지대는 어디가나 거의 교통호와 참호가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수경하는 지역에도 산자락을 따라 교통호와 참호들이 있었는데 관리가 되지 않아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진지보수 공사를 한 것입니다. 우리 기관총 분대는 T자형 기관총자 참호를 중점적으로 보수했습니다. 야전삽을 가지고 교통호와 참호에 무너져 내린 흙을 퍼내고 주변에서 돌을 주워다 쌓아서 기관총자를 정비한 것입니다. 이 같은 작업은 한여름으로 접어든 날씨에 만만치 않은 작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오후 늦게 사단 참모가 돌아가고 나자 저녁 식사 후에는 다시 야간 교육으로 웅진분교로 내려가 태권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태권도를 교육했지만 정작 태권도 승단심사는 대대에서 단 한 사람의 승단자만 배출하는 등 허탈하게 끝났습니다. 대대장이나 중대장들도 그런 결과에 어이가 없는지 그 이후로는 이에 대해서는 일체 언급이 없었습니다. 아마 그들도 태권도 승단심사가 그토록 엄격하게 실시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차피 군대에서나 통용되는 비공인 단증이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게 승단심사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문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그 뒤로는 전 병사를 유단자 만들겠다는 교육은 내가 전역할 때까지는 없었습니다. 태권도 승단심사가 끝나고 나니까 이제 산악훈련장에서의 일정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인 유월 구일 수요일에는 하루 종일 앞서 구축한 교통호에 들어가 방어훈련을 하는 것으로 보냈습니다. 말로는 자체 대항군을 운용한다고 했지만 별다른 상황 없이 오전 오후 그리고 야간 방어까지 실시했습니다. 이것으로 산악훈련장에서 실제적인 훈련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 산악훈련도 말년이 된 것입니다. 결국 이번 산악훈련 이 주간은 수색정찰 한 번, 도피 및 탈출 교육으로 더덕캐기 한 번, 야전 축성으로 진지보수 한 번, 주야 방어 한 번, 그리고 사역으로 화목과 단가형 목재 채취와 모내기 대민 지원 등을 실시했고 나머지 시간은 태권도만 하다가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유월 십일 목요일에는 철수전 정비로 또다시 냇가로 나가 세탁과 목욕을 실시했습니다. 벌써 이번 훈련에만 세 번째 사명산 계곡물에 몸을 씻는 것입니다. 우리 대대장 이상옥 중령은 평소에도 병사들의 청결 상태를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도 기회 있을 때마다 여러 차례 단체 목욕을 실시했는데 이번에도 영락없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제 일 년 후에나 찾아올 사명산 계곡이었기에 정말 마음껏 자연의 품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목욕과 정비를 마치고 이날 오후 늦은 시간에 백 킬로미터 행군을 앞두고 대대장 군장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러나 텐트를 아직 철거할 수 없었으므로 군장을 꾸리지 못하고 단독 군장으로 모여 대대장의 훈시를 듣는 것으로 군장검사를 대신했습니다. 단독 군장으로 군장검사하기는 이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따라서 말이 군장검사이지 백 킬로미터 행군을 앞두고 대대장의 정신교육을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대대장은 백 킬로미터 행군에 단 한 명의 열애병력 없이 모두 참가하도록 하며 낙오하지 말고 모두가 완주할 것과 행군 군기를 지켜 불미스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라는 통상적인 내용으로 훈시를 했습니다. 이로써 유격에서 산악훈련으로 이어지는 삼 주간의 모든 야전 생활이 끝나고 마지막 고난의 행로인 완전군장 백 킬로미터 행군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